5월 2일은 오리 데이, 9월 9일은 구구 데이, 3이 두 번 겹치는 오늘 3월 3일은 삼겹살 먹는 삼겹살 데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국 유일의 삼겹살 거리가 있는 청주에서 흥겨운 삼겹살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해승 기자입니다.
늦은 점심시간, 청주 삼겹살거리 식당마다 손님들이 발디딜 틈 없이 북적입니다. 3월 3일 삼겹살 데이를 맞아 친구와 가족이 둘러앉아 낮부터 삼겹살 파티가 벌어졌습니다. 대학 신입생들도 처음 만난 친구들과 서먹함을 달래려고 일부러 삼겹살 거리를 찾았습니다.
오늘이 삼겹살 데이고 해가지고 친구들이랑 나와서 맛있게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 달력에 다 적어놔요. 4월 3일, 5월 3일 다 적어놨어요. 데이 때 오려고.
식당마다 평소보다 20-30% 저렴하게 삼겹살을 내놨고, 전국에서 유일한 삼겹살 거리 상인회는 삼겹살 500인분 무료 시식 행사까지 마련했습니다.
우리 삼겹살 거리가 전국적으로 이 명성 있는 삼겹살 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청주하면 삼겹살, 삼겹살하면 청주 이런 식으로.
백화점과 대형 할인 매장들도 40%까지 가격을 낮춘 삼겹살을 내놓으며 삼겹살 데이를 겨냥한 판촉에 나섰습니다.
이런 행사를 하면은 전년 대비해서 저희 매출 한 30에서 40% 정도 신장할 거라 예상이 되고요.
2000년대 초반 구제역 파동으로 돼지고기 소비를 늘리기 위해 시작된 삼겹살 데이. 특정 날짜에 우리 농축산물의 의미를 담은 각종 데이 마케팅이 국적불명의 기념일 틈에서 자리 잡으며 관련 업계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해승입니다.